지구상에는 많은 도전이 있으며 기네스북은 각종 신기한 도전들을 기록해놓은 모음집입니다. 매년 책으로도 발간되고 있는 기네스북은 영국 기네스 본사 심판관을 직접 초청해서 증명받아야 합니다. 이러한 기네스북에도 술과 관련된 신기한 기록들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 술 읽는 청년의 주제는 기네스북에 등재된 술 능력자 오 인입니다. 첫 번째 능력자의 이름은 올리버 스트림펠입니다. 독일 아벤스버그의 한 술집에서 일하는 스트림펠은 지구상에서 가장 많은 맥주잔을 한 번에 든 능력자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그는 이천십사 년 아벤스버그에서 열린 한 맥주축제에서 맥주잔 이십칠 잔을 들고 사십 미터를 걸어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습니다. 또한 삼 년 뒤 같은 축제에서 스물아홉 잔을 들며 그의 신기록을 갱신합니다. 그가 든 맥주와 유리잔의 총 무게는 육십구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술집에서 스트림펠을 고용하면 일 인당 백 인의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맥주 뚜껑을 제거하는데 병따개? 수저? 젓가락? 아닙니다. 무라이 케이시는 그의 이빨만 있으면 언제든지 맥주 뚜껑을 딸 수 있습니다. 그는 인도인이며 강철 이빨을 가진 사나이입니다. 이 인도인은 일 분 동안 그의 이빨로 육십팔 개의 맥주 뚜껑을 제거하며 당당히 기네스북에 올랐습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빨로 이러한 시도를 했다면 엄청난 고통과 함께 임플란트를 신청하고 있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일이 끝나고 맥주 한 잔을 벌컥벌컥 마시면 정말 상쾌합니다. 기네스북에는 세상에서 가장 빨리 맥주를 마신 사람도 등재되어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이 기록은 오늘 소개할 기록 중 가장 오래된 기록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펜실베니아주 뉴컴버랜드의 스티븐 페트로시노는 맥주 삼십삼 온즈, 리터로 대략 일 리터를 일 점 삼 초 만에 마셨습니다. 음, 기네스북 기록관은 이날 칼퇴로 기뻤을 것 같습니다. 이 능력자는 맥주를 가장 많이 마신 사람입니다. 그 주인공은 더블유더블유이의 전설 거인 안드레입니다. 그의 키는 이백이십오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이백사십 킬로그램이나 나갔습니다. 그는 여섯 시간 동안 사십일 리터의 맥주를 마실 수 있었습니다. 사십일 리터는 오백 밀리리터 맥주잔으로 대략 팔십이 병입니다. 그가 술을 마시다 잠들면 술집은 어찌 될까요? 뭐 다음날까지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겠네요.
한국에서 생소한 이름인 비어마일은 천구백팔십구 년 시작된 스포츠입니다. 이 경기는 사백 미터의 경기장을 한 바퀴 돌 때마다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의 맥주를 마셔야 하며 그렇게 네 바퀴를 돌아야 합니다. 그 후 도핑 테스트를 통해 마신 맥주가 무알콜 맥주인지를 밝혀냅니다. 이 경기의 챔피언이자 기네스북에 등재된 사나이의 이름은 제임스 닐슨입니다. 제임스 닐슨은 사 점 오칠 분의 기록으로 오 분 미만으로 이 경기를 완주했습니다. 음, 술 취하지 않고 사백 미터를 달리기도 힘든데 술을 마시면서 달린다니, 이 경기에서 토를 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토를 청소하고 탈락 처리됩니다. 지금까지 기네스북에 등록된 술 능력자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 속 능력자들은 정말 술을 다양한 방법으로 즐기는 것 같습니다. 재미로 보시고 집에서 도전하시면 안됩니다. 우리 모두 술을 건전하게 적당히 마십시다. 재미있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는 더 다양한 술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